네, 반갑습니다. 전통 한옥의 가치와 콘텐츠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한덕택입니다. 요즘 한복, 한식, 뭐 다양한 우리 전통 문화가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고 외국인들도 어, 체험하고 즐기고 좋아하죠. 아, 이런 오늘날의 전통 문화가 각광을 받게 된 데에는 십여 년 전부터 정책적 배려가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전통문화라고 또는 K컬처라고 부르는데요. 한 브랜드, 한 스타일 사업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전통문화 콘텐츠의 생활화, 그리고 상업화, 또 세계화를 통해서 어떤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고 그것을 또 전승하고 또 상업적으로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창업도 이루어지리라 생각해서 정책적 배려를 했는데요. 그 배경에는 정부의 지원이 없으면은 이 전승이 끊기거나 그 가치가 빛을 발할 수 없는 여섯 가지 분야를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한류의 그 축을 K-팝, 뭐 K-드라마 이런 대중문화가 한쪽을 차지한다면 또 한 축은 우리의 전통문화로 가는 게 한류의 지평을 넓히고 지속시킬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정책적 결단이 있었죠. 자, 한 브랜드에 육 대 가져가 있다고 했죠. 먼저 여러분들 그 한식입니다. 한식, 농림수산식품부라든지 농수산물 유통공사 이런 기관에서 한식의 세계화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어, 여러분들 북촌에 가시면 헌법재판소 맞은편에 어, 한식공간 예음이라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식품명인 홍보관, 그리고 한식홍보관, 전통주 갤러리 해서 한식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고 체험하고 실습할 수 있는 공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한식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 각광을 받을 수 있었던 거는 이런 정책적 배려들이 꾸준히 이루어지고 또한 관광객들이 제일 선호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한국의 음식 문화 체험이거든요. 그리고 또 다양한 또 그 한식 관련, 어, 유튜브 영상 콘텐츠 이런 것들이 퍼지면서 한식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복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산하의 또 한복진흥센터에서 어떤 그 한복의 일상화, 대중화, 현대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시작했는데요. 한 십여 년 전쯤 됐을 겁니다. 전주에 박세상이라고 하는 젊은 청년이 한옥마을을 찾은 관광객들에게 한복을 빌려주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전주 한옥마을의 담에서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는 그런 게 이제 하나의 젊은 친구들에게 트렌드가 되었는데요. 이 유행이 서울로 와서 인사동이라든지 북촌에서 한복을 갈아입고, 어, 한옥마을을 거닐거나, 어, 고궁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때 문화재청에서 아주 의-, 유의미한 그런 정책 결정을 내리는데, 한복을 입은 사람들은 고궁 입장료를 무료로 하는 그런 아주 획기적인 그 정책을 펼쳤습니다. 또 이런 한복이 예, 사랑받을 수 있었던 건 요새 이제 엠지 세대라고 하죠. 요새 젊은 세대들이 전통 문화를 즐기는 방식이 좀 재미, 놀이 이런 쪽으로 바뀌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대중들에게 한복이 좀 더 편안하게 다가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이 한복이 영국에서, 음, 런던에서 전시회도 했고요. 그리고 또 밀라노에서 패션쇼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대표하는 스포츠 스타인 김연아 양이 한국을 대표하는 한복 디자이너 열 명과 함께 우리 한복의 고운 선을 가진 멋진 또 한복 화보를 찍어가지고 많은, 어, 관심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얘기할 한옥인데요. 한옥은 국토교통부 산하의 국-, 어, 국가 한옥지원센터라는 곳에서 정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옥마을이 있는 뭐 서울이라든지 전주, 그리고 안동, 경주 이런, 이런 지자체를 중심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한옥이 어떤 공간으로서 건축 미학이 있고 친환경의 생태 건축이라 하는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개인이 한옥을 짓고 살기에는 경제성이라든지 대중화에 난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글이죠. 한글은 문화체육관광부, 그 다음에 세종학당, 각 대학의 외국어 교육원에서 한글과 함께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글 자체는 디자인이나 뭐 캘리그라피를 통해서 대중성을 확보해 나가고 있고요. 어, 아울러서 이제 한국어 교육은, 어, 많은 외국인 유학생들, 또 한국어 교육 자격증을 따고자 하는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세종학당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언어인 한국어와 문자인 한글을 보급하는 데 있어서는 자칫 한 국가의 정체성이나 민족, 어, 정체성, 자존심을 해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섯 번째는 한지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 한지산업지원센터, 그리고 안동, 뭐 원주, 전주 이런 도시에서 한지 관련 정책과 산업들이 흥하는데요.
출판이나 디자인, 공예와 어, 관련해서 한지가 많이 쓰이고 있죠. 근데 한지 역시 사실은 경제성에 좀 그 한계가 있기 때문에 대중화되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음악입니다. 아, 문화체육관광부 국립국악원 그리고 어, 국립무형유산원에서 우리 한국 전통음악을 계승하고 보존하고 더 나아가서 세계에 우리 정체성이 담긴 한국의 음악을 알리려고 하는데요. 어, 워메이드, 어, 워맥스 이런 월드뮤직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우리만의 정체성, 정서가 담긴 음악을 알리고 있으면서, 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인지도를 확보하고 있는데요. 어, 뭐 여러분들 아시는 어, 블랙스트링, 이희문 이런 사람들은 외국에 나가서도 그 음악성을 많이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 대중적으로는 뭐 불후의 명곡이라든지 또 어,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풍류대장 이런 어, 음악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출전자 중에 국악을 전공한 어, 출전자들이 상당히 다양한 음악들을 소화하는 것을 보고 많이 놀라셨죠. 음, 그러면서 요즘 국악이 뭐 힙하고 핫한 새로운 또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비티에스 멤버였던 슈가가 대취타라는 전통음악을 재해석했고요. 아, 판소리 스타인 뭐 김준수, 고영열 이런 친구들은 어, 대중 팬덤까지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한옥은 우리 고유의 목구조 건축 양식입니다. 그리고 그 재료는 어, 여러분들 나무라든지 풀이라든지 돌이라든지 흙이라든지 천연 재료를 사용하는 우리 전통의 건축 양식을 말하는 것이죠. 어, 그런데 이게 전, 조선시대와 지금 이제 환경이 바뀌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문물이 새롭게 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선 후기의 한옥을 이제 고택이라고 하고, 최근에 어, 근대 문물을 받아들인 한옥들은 이제 어, 개화기 한옥, 근대 한옥 이렇게 분류하고 있습니다. 한옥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요, 북반구의 중위도에 위치한 사계절이 뚜렷한 한반도의 생활 환경에 적응한 건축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름, 음, 겨울에는 어, 바닥을 데피는 난방, 구들이라고 하죠. 그리고 여름에는 어, 바람이 통풍이 잘 되면서 시원한 마루 문화, 이 북방의 문화와 남방의 문화가 어, 한국의 한옥에서 과학적으로 결합을 한 되게 생태적인 건축입니다. 이런 건축 중에 우리 조선 과거에 우리 선조들이 살던 어, 생활 공간으로서, 그리고 그 안에서 다양한, 어, 전승공예라든지 생활문화, 식문화, 의문화 이런 것들이 펼쳐졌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별도로 지금의 한옥과 구분해서 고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고택 중에서도 종가 및 종택이라고 해서 이 큰아들 계통으로 쭉 내려온 종가가 있죠. 그래서 종가에 종손이 있고 종부가 있는데, 이 독특한 종가 문화 안에는 유교의 문화, 효의 문화, 그리고 봉제사와 접빈객의 문화, 그리고 다양한 주방공예라든지 또 남자들의 사랑방 문화 이런 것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택과 종가의 가치는 먼저 보면 이제 친환경 생태 건축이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연의 소재들을 그대로 사용했죠. 뭐 요즘 이제 새집 증후군이라는 얘기도 있고, 또 콘크리트를 과다하게 사용하면서 인체 유해한 성분이 나올 수 있는 반에서 전통 건축은 생태 건축이다. 그리고 또한 인문학적인 가치를 담고 있다. 한옥이라는 공간에 살았던 사람의 이야기, 인물의 이야기, 또 역사, 가훈, 이런 인문학적 가치들은 오늘날에도 우리가 유효하게 활용을 할 수 있죠. 그래서 그런 인문학적 가치들을 가지고 교육 및 체험에 연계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화예술의 가치가 있는데요. 어, 한옥이라는 공간 안에 주방을 통해서는 자수라든지 침선이라든지 장단구는 문화, 다양한 주방공예 등 우리의 생활문화가 전해왔고요. 그리고 사랑채라고 하는 남자들의 공간에서는 시서화와 가무악을 즐기던 그런 또 문화예술의 전통이 남아있고, 선비 사랑방에는 인문화와 거문고, 대금 등 수준 높은 예술 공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예, 다음은 이런 한옥의 생태적 가치입니다. 이 자료는 칠 년 전 그 생태건축 개념 및 전략 토론회에서 한남대학교 한필원 교수께서 발표하신 내용을 제가 좀 요약을 했습니다. 먼저 요, 요즘 여러분들 관심사 중에 하나가 웰빙, 로하스 이런 개인의 삶의 질이죠. 그 신체의 어떤 치유와 회복, 정신적, 정서적 안정에 한복이 기여하고 있다. 또 지속 가능성이라는 말도 많이 씁니다. 요새 뭐 기업도 그렇고 어, 공공 영역에서 지속 가능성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그 중에 친환경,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한옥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자연에서, 주변에서 어, 구할 수 있는 어, 전혀 화학 물질이 섞이지 않은 친환경의 소재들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 뭐 아파트를 지을 때처럼 어떤 특정한 장소와 공간을 일단 해체하고, 음, 그곳에 새롭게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자연과 조화하는, 그래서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그런 독특한 동양 철학적, 어, 사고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옥은 또 유기체로서, 어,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보수하고 바꿔주고 때로는 해체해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도 할 수 있고요. 또한 순환 재생의 개념으로서 그 부재들을, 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재활용하거나 또 다른 곳으로 옮겨서 쓸 수 있는 그런 지속 가능성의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어, 우리는 최상보다는 최선, 그리고 다양성과 조화를 강조하는 그런 품격 있는 그리고 여유를 갖춘 건축으로서 한옥의 장점을, 어, 새겨볼 수 있겠고요. 이 한반도에 사는 사계절이 뚜렷한, 어, 한국인만의 시공간의 그 질서와 조직이 한옥 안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어, 어떤 그 가치를 추구하는 글로컬 시대에 우리만의 차별한 건축 미학과 공간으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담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전통 한옥을 콘텐츠로 활용하는 사례를 보실 텐데요. 먼저 공공기관의 사례입니다. 아, 문화재청에서는 문화재 활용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재의 문턱은 낮게, 그리고 프로그램의 품격은 높게, 국민 행복은 크게라는 그런 기본, 어, 토대 하에 많은 문화유산 활용 사업을 하는데요. 그 배경은 뭐냐면 보통 문화재 하면은 내 주변에 있지만 평소에 접근하기 어려운 곳, 삶을 불편하게 하는 곳, 뭐 이런 좀 선입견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문화재들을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공간에 콘텐츠나 프로그램들이 결합하는 사업인데요. 어, 이 년 전 통계를 볼 것 같으면 생생문화재 사업, 그리고 살아 숨쉬는, 어, 향교와 서원 사업, 그리고 전통 산사문화재 사업, 그리고 고택 및 종가 사업, 문화재 야행해서, 어, 총 팔백, 아, 삼백팔십육 건의 사업이 진행 중이고, 진행 중이고 이천이십 년 현재는 약 사백 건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모든 것은 아니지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한옥을 배경으로 해서 콘텐츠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구체적으로 고택 및 종갓집 문화재 활용 사업만 보더라도요, 어, 일 년에 약 천이백 개 이상의 에, 행사가 천이백 회 이상 진행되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공연 또는 관광, 또 교육, 체험 이런 어, 고택과 종가와 관련된 우리의 전통 문화를 체험하고 향유하고 즐기는 어, 그런 시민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관광공사에서 했던 한옥에서의 하루와 명품 한옥이라는 어, 사업인데요. 관광공사에서는 한옥에서의 하루라는 사이트를 통해 한옥 체험할 수 있는 뭐 숙박업소를 소개하고 관광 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많은 데이터베이스도 구축하고 또한 인증제도도 만들어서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종가나 일반 고택뿐만 아니라 한옥 펜션 그리고 또 한옥 호텔 등을 검색하고 예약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줬고요. 그 다음 단계에 나아가서 명품이라 불릴 수 있는 한옥을 선정해서 관광객들에게 우리 전통 문화와 삶을 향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모든 한옥이 아니라 그 중에서도 직접 종가의 어르신들이 살면서 관리하고 또 운영하는 그런 오늘날에도 살아있는 공간, 생활 공간으로서 명품 고택을 지원했는데요. 이후로 한옥 호텔, 뭐 한옥 게스트하우스, 한옥 민박, 한옥 체험마을 등 민간 분야의 활성이, 그 민간 분야의 활용이 아주 성장했습니다. 최근 들어서도 방송을 통해 가지고 지방의 한옥들이 많이 소개가 되고 있고요. 또 아이돌들이 방문한 한옥, 이런 데 또 관광 명소로 많은 사람들이 찾기도 합니다. 민간의 사례 소개해 드린다면 이 고통, 고택문화재를 소유했던 분들이 협의회를 만들기도 했고요. 또 한옥 체험업을 하는 분들이 협의회를 만들어서 단순히 이 한옥이 과거의 공간이거나 또는 숙박 체험만 하는 공간이 아니라 다양한 생활 문화를 향유하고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계속 새로운 정책도 만들고 운영 방안도 만들었습니다. 그런 사례 하나로 안동의 관광도래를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요. 어, 이 사업은 원래 문화체육관광부 산하의 문화관광연구원이 주관하는 사업이었죠. 지금은 한국관광공사에서 주관하고 있는데 지역 관광의 활성화를 위해서 지역의 문화자원들을 활용하고 지역에서 인력을 양성하는 그런 중장기 사업이었습니다. 보통 관광두레에 선정되면 한 오 년씩 활동했는데요. 이 안동 같은 경우 양반가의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안동 반가, 안동의 전통 음식을 재해석한 안동 식선, 안동의 먹과 풍류를 즐길 수 있는 어, 안동 또 음, 라운지, 또 관광과 연결한 어, 버스로 기획, 그리고 종부님들이 직접 참여해서 종택과 고택과 음식, 숙박체험 이런 것들을 관광상품으로 개발한 안동 고택협동조합 서로가, 그리고 요즘 젊은이들이 여행지에 가서 구매하는 굿즈, 기념품이죠. 굿즈를 개발하는 청년 사업가들의 서로 있다. 이런 것들이 함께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지역의 공간과 다양한 컨텐츠, 그리고 그것이 산업화, 창업까지도 이어준 좋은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서울의 남산골 한옥마을의 또 사례도 하나 소개해 드리는데요. 뭐 이것은 제가 오 년 동안 직접 어, 참여했던 공간이죠. 남산골 한옥마을은 원래 있던 공간은 아닙니다. 어, 조선시대에는 금위영에 남별영이 있었고요. 일제시대에는 독립운동가들을 탄압하고 어, 아리따운 우리 소녀들을 잡아갔던 일본 헌병대가 있었고, 그리고 에, 근대 현대사에는 수도방위 사령부가 있었는데, 이 부대가 옮겨가면서 그 공간에 천구백구십팔 년에 서울을 대표하는 전통문화 체험 공간을 만들자 해가지고 서울시에 흩어져 있던 다섯 채의 한옥을 옮겨다가 만든, 인위적으로 만든 한옥마을입니다. 근데 입지 조건을 보면 교통의 유지에 있습니다. 지하철 두 개 노선이 지나가고, 또 강남에서 강북을 오가는 버스들이 바로 일 호 터널 지나가고, 또 명동, 광장시장, 동대문시장, 남산타워가 가까이 있어서 관광객들이 많이 움직이는 동선 속에 있습니다. 또 입장료가 없고 해서 단체 관광객들이 아주 선호했는데요. 그 안에는 삼백 석 규모의 국악 전용 전통 공연장도 있습니다. 근데 남산 한옥마을은 저런 특징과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아쉬운 게 있었던 게, 인위적으로 만든 한옥마을이라 스토리텔링이 빈약했습니다. 또 체험 프로그램들이 단조로워서 다른 곳에서도 얼마든지 그 할 수 있는 그런 차별성이 좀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 등 콘텐츠가 부족하고 그냥 보존 위주, 사진 촬영하고 가는 그런 포토존 역할 정도에 그쳤죠. 그리고 이제 관광의 트렌드가 단체 관광객에서 개별 관광객으로 증, 어, 옮겨가고 있고, 또 중국과는 사드 문제, 어, 일본과는 혐한 논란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단체 관광객들이 아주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다시 활성화를 해야 될까 하는 고민을 하면서 세운 전략이 다섯 채 한옥마다 콘텐, 콘텐츠를 입히자. 쉽게 접할 수 있는 전통예술 공연장으로서 한옥을 활용하자. 세시풍속과 연계한 다양한 작지만 계절별 축제를 만들자. 낮보다 밤이 아름다운 한옥의 이미지를 활용하자.
그리고 보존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먹고 즐기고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자. 남산골 야시장, 남산골 바캉스, 남산골 밤마실, 남산골 명인열전, 이렇게 남산골을 브랜드화하고 남산골을 명소화하기 위한 노력을 했습니다. 이천십육, 십칠, 십팔, 삼 년 동안 노력했더니 이천십구 년 연말 기준으로 연간 총 백오십만 명의 내외국인이 방문하는 명소로 다시 자리매김했는데요. 이런 배경은 우리가 공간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또한 시장의 상황들을 그때그때 파악해가지고 적정한 대응 방안을 마련했기 때문에 다시 남산 한옥마을이 많은 분들이 찾는 공간으로 어, 자리매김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몇 가지 그 활용 사례를 좀 보실 텐데요. 어, 국제미인대회에 참여했던 외국인들이 예쁜 한복을 입고 한옥에서 기념 촬영도 하고, 어, 우리 전통 공예를 체험하는 모습입니다. 야외에 있는 누각에서 주말에 편안하게 돗자리를 깔고 우리 전통예술 공연을, 어, 보고 있는 장면이고요. 한옥의 대청마루와 마당이 때로는 저렇게 공연장이 돼서 밤에, 어, 청사초롱을, 음, 걸어놓고 공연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야외에 있는 큰 광장은 옛날 저작거리를 재현하여서 한옥마을의 그 문화재 보존지역이 아닌 공간에서는 젊은 예술가들의 작품을 전시도 하고 또 플리마켓도 진행하고 다양한 먹거리, 놀거리, 볼거리를 진행해서, 어, 한옥의 밤을 찾아 즐기는 많은 시민들이 오셨습니다. 어, 전통 한옥은 전통 문화의 전승 공간이죠. 단순한 주거 문화뿐만이 아니라 그곳에 살았던 사람들이, 에, 행했던, 전승했던 식문화, 의문화, 주생활문화, 규방문화, 양반문화 이런 것들이 전승되었던 공간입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오늘날에도 그 가치를 재해석하고 재발견해서 다양한 교육에 접목시킬 수 있는 교육과 체험의 공간이 될 수 있고요. 또한 문화예술의 체험 공간이 될 수 있고 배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사극이나 드라마를 찍는 세트에 그치지 않고 그 공간에 담긴 인문학적 가치들, 역사, 인물 이런 것들을 오늘날 문화예술과 접목시킨다면 공연, 전시와 함께 품격 있는 문화예술의 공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은 또 당연히 교육 및 체험을 통해서 자라나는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 문화의 정체성과 우수성을 알려줄 수도 있고요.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은 외국인들에게는 또 우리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의 역할을 충분히 하리라 생각합니다. 자, 마무리할 텐데요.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가 알게 모르는 가운데 전통 한옥은 지금도 명맥을 이어오고 있고 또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좀 더 발전적인 미래를 위해서 어떤 과제와 전망이 있을까 몇 가지 말씀드린다면요. 어떤 대중적인 보급을 위한 그 경제성을 확보해야 됩니다. 사실 한옥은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고 면적에 비해 층고를 높이 올릴 수 없는 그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이러한 <clears throat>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설계가 표준화되고 건축 자재들을 묘돌화해서 모듈화해서 좀 표준 생산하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야 조금 더 한옥의 보급이 쉬워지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옥을 건축하거나 활용할 경우에 따른 어떤 행정 지원 및 또 세제 혜택을 좀 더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풍치지구라고 해서 한옥의 스카이라인을 지키기 위해 북촌의 한옥, 전주 한옥마을의 한옥, 뭐 안동 하회마을의 한옥, 경주의 한옥들을 유지하거나 보수할 때 일정한 어, 자금을 지원해 주는데요. 더 나아가서 앞으로 어, 한옥을 새로 신축하거나 또는 한옥을 활용해서 다양한 문화사업을 할 때에도 어, 행정적으로 그리고 어, 조세 혜택을 준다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식의 변화인데요. 단순히 우리가 생활하는 주거 공간이 아니라 이 안에는 전통문화 계승과 체험의 장소라는 인식의 변화, 그리고 그것을 접근했을 때 갖춰야 될 에티켓이라든지 이런 변화가 필요합니다. 또한 한옥 건물을 구성하고 있는 창호, 가구, 그 다음에 한지, 이런 규방공예 등 생활문화와 연계한 다양한 컨텐츠들을 좀 더 발굴하고 현대화시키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옥 및 고건축 전물 박물관을 건립하고 운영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민가인 기와집, 초가집 외에도 불교 건축, 유교 건축 등 다양한 우리 그 한옥 건축을 체험하고 교육하고 하는 그런 박물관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아, 지금 현재는 민간 차원에서 한옥 박람회가 해마다 있어서 어, 이런 그 한옥을 어, 대중화시키기 위한 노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관광, 한류 콘텐츠와 연계해서 홍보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하고 명소화 전략을 통해 과거의 공간이 아닌 오늘날의 공간, 그리고 또한 미래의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한옥에 대해서 좀 고민해 보시고 생각해 보셨죠? 어, 한옥은 단순히 과거의 공간이 아니고 오늘날 우리 한국인의 정체성이 담긴 공간으로 우리 전통 문화를 계승 발전시킨다면 미래에도 유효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